방송대 시스템을 더 쉽게, 더 다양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방송대 사용설명서 나종입니다. 본격적으로 이 학기 과정이 시작되면서 벌써 마음이 분주한 분들 많으시죠? 항상 새 학기가 시작되면 원격 교육 방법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특히 신편입생 분들이 그런데요. 오늘 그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방송대 출석 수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원격 교육대학 방송대에서도 활발하게 출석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출석 수업이란 원격 교육의 한계를 극복하고 교수와 학생, 학생 상호 간의 교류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직접 교수가 학생과 만나 강의를 하는 교육 방법입니다. 물론 모든 교과목에 대해서 출석 수업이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학과에서 지정한 교과목 중에서 한 학기에 세 과목에서 네 과목 출석 수업을 받게 됩니다. 단 사 학년은 두 과목에서 세 과목 출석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출석 수업은 전국 열세 개 지역대학과 세 개의 학습센터, 그리고 강릉시, 원주시, 안양시를 비롯한 일부 시, 군 학습관에서 실시됩니다. 물론 학생은 자신의 소속 지역 대학에서 수업을 받아야 합니다. 단, 미리 신청을 하면 다른 지역에서도 출석 수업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지역에서 수업을 받고 싶으시다고요? 내 출석 수업 일정이 궁금하시다고요? 모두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학교 홈페이지에 로그인해 주세요. 로그인한 화면에서 여기 학사 정보를 누르시면 다시 수업, 시험이라는 글씨를 보실 수 있죠. 이 글씨를 누르고 페이지를 들어가면 수업과 시험에 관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이 페이지에서 교과목별 세부 시간표를 직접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 출석 수업, 장소 변경을 누르고 들어가시면 출석 수업 장소를 변경해서 원하는 곳에서 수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참, 교과목별 출석 수업 페이지에서 내 수업을 못 찾으셨다고요? 학교 홈페이지에 로그인한 후 나의 정보, 나의 학습 종합정보 페이지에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이 학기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모두 활력 있는 새 학기가 되시길 바라고요. 다음에는 방송 강의 활용 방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나종이었습니다.